임자일주는 큰 물이 가장 깊은 물기운을 만난 모습이에요. 겉으로는 부드럽고 조용해 보여도 속으로는 계속 흐름을 만들어내는 움직임과 생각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2026년 병오년은 뜨거운 햇빛이 강하게 내려오는 시기라 차갑고 깊은 물을 가진 임자일주에게 막혀있던 물길이 열리고 멈춰있던 생각과 계획이 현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해가 됩니다. 평소에는 한번 선택하면 쉽게 바꾸지 않는 깊이 있는 스타일이지만 올해는 새로운 길이 자연스럽게 눈앞에 열려요. 해묵은 고민이 정리되고 해야 할 일의 우선순위가 또렷해지는 흐름입니다. 병화는 임수를 말리고 다잡는 태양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감정의 흔들림이 줄고 사람과 일에 대한 판단이 훨씬 빨라집니다. 할만하다 싶은 일은 의외로 술술 풀려요. 직장에서는 당신의 분석력, 관찰력, 문제 해결력이 그대로 평가로 이어집니다. 특히 복잡한 구조를 정리하거나 위험 요소를 사전에 감지하는 역할을 맡으면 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해예요. 원국의 목이 강하면 새로운 기획, 배움, 확장운이 강해져요. 자격증 준비, 사업 초석, 새로운 분야 탐색이 잘 맞습니다. 원국의 금이 많다면 물의 근원이 튼튼해져 판단력, 정보력, 기획력이 빛을 발합니다. 데이터, 전략, 전문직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요. 원국의 수가 지나치게 많다면 일과 인간관계가 한꺼번에 몰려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지만 병화의 열기로 그동안 쌓인 문제를 정리하기에는 오히려 좋은 해입니다. 재물운은 흐름을 바꾸는 것이 핵심이에요. 오래 붙잡고 있던 방식보다 더 단순하고 확실한 구조로 바꾸면 수입이 안정되고 지출이 줄어듭니다. 사람에게 흘러가던 비용만 줄어도 재정의 효율이 크게 올라가요. 2026년 병오년의 임자일주는 정체가 풀리고 움직임이 생기며 물길이 자기 방향을 찾는 사람입니다. 선택이 빨라지고 불필요한 것들은 자연스럽게 떠나가고 해야 할 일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흐름을 믿고 움직이면 올해의 기운은 분명히 당신 편으로 흘러갑니다.